여러분은 아이 낳고 남편과 사이가 더 좋아지셨나요? 아님 나빠지셨나요? 솔직히 대부분이 아이 낳고 나서 서로 힘들다 보니 사이가 안 좋아지는 경우가 많을 텐데요. 저희도 그런 경우였습니다. 이혼 직전까지 갔던 저희 얘기 한번 들어보실래요? 남편과는 회사 선후배 사이로 만났습니다. 저희 회사는 광화문에 있는 대기업이고 저나 남편이나 집은 풍요로운 편이에요. 금수저까지는 아니지만 부족함은 없는 정도? 저는 유학도 다녀올 정도로 집에서 푸시를 제법 받았고 위로 오빠 두 명 있는 막내딸이라 공주처럼 자랐습니다. 부끄러운 말이지만 대학교 때까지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며 엄마가 다 해주셔서 정말 편하게 살았네요. 그러다 대기업에 입사하게 됐고 그곳에서 지금의 남편을 만났어요. 저보다 이기수 선배였는데 실력이 좋아 승진도 빨랐고 워낙에 카리스마 있는 성격이라 당시 신입이던 저는 남편이 한없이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일처리도 빠릿빠릿하게 잘하니까요. 저도 똑 부러진다는 소리는 꽤 듣고 자랐고 회사에서도 신입치고 일도 잘해 큰 프로젝트에도 동기들보다 제가 먼저 들어가기도 할 정도였어요. 그런 제가 동경할 정도로 남편은 꽤나 멋있었습니다. 제 마음이 느껴졌는지 남편도 저를 의식하기 시작했고 여느 평범한 남녀처럼 은근히 불꽃 튀기며 관심 갖다가 결국 사귀게 되었어요. 사내 연애이지만 철저히 비밀로 했고 그렇게 이 년 사귀다 결혼했네요. 남편이 카리스마 있어서 반했다고 했죠? 카리스마 때문에 결혼하진 않죠. 너무 자상했고 제가 하는 말이나 감정에 공감도 참 잘해줬어요. 그런 면 때문에 사이가 더 끈끈해졌고 그런 사람이라면 내 평생을 맡기고 아이 키워가며 가정 일구기에 충분하다고 생각이 들었죠. 남편은 한부모 가정입니다. 남편 어릴 적 이혼하셔서 시아버지만 계십니다. 남편의 어머니는 이혼 후 아예 독일에 가서 시민권 받고 살고 계시고 그곳에서 재혼하셨답니다. 남편은 늘 어머니를 그리워했습니다. 남편이 다섯 살 때쯤 두 분이 이혼을 하셨고 시아버지가 어머니를 내쫓으셨다네요. 당시 시아버지는 돈을 잘 버는 사업가셨고 시어머니는 가진 것 한 푼 없고 경제적 능력이 없으셔서 아이를 키울 형편이 안 되었다고 해요. 그렇게 남편을 빼앗긴 남편의 어머니는 아예 쫓겨나듯 이민을 가신 겁니다.
항상 어머니의 정을 그리워하는 듯 했습니다. 저에게서도 어머니의 부재에서 오는 결핍을 채우려고 하는 게 보이더군요. 제가 엄마처럼 남편을 토닥여주거나 엉덩이 두들겨주는 걸 너무 좋아했습니다. 회사에서는 그렇게 카리스마 있는 차장이면서요. 아무튼 신혼 때까진 저희 참 좋았어요. 의견도 잘 맞아 싸울 일도 없었고 저도 남편도 서로에게 최선을 다해 잘했거든요. 그러다가 아이를 낳은 이후부터 삐그덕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조리원에서부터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 아이를 낳은 여성분들은 아시겠지만 출산하고 젖이 갓 돌진 않아요. 하루 이틀 지나야 하고 아이가 젖을 계속 물어야 많이 나오거든요. 저는 초산이고 체질상 젖이 많이 돌진 않았나 봐요. 아무리 유축해도 양이 딱히 많진 않았고요. 초유 겨우 먹이고 거의 분유로 먹이게 되었어요. 젖이 안 나오는데 그럼 애를 굶길 순 없잖아요. 저도 마사지 열심히 받고 입맛 없지만 밥도 열심히 먹으며 노력했지만 젖 양은 늘지가 않더라고요. 뭐 그런 사람도 꽤 돼요. 그치만 그런 상황을 남편은 매우 못마땅해 했습니다. 아이는 젖을 먹고 커야 한다며 이십사 개월 될 때까지 젖을 먹으며 크게 하고 싶었대요. 그래야 아이가 정서적으로 안정되고 두뇌도 발달된다며 제 의사와 상관없이 본인이 그리 계획했답니다. 그런데 제가 젖이 별로 안 나오니 짜증을 내더군요. 어이가 없었어요. 그럼 어쩌라는 건지. 저도 젖 물리고 싶다고요. 근데 안 나오는 걸 어쩌라는 겁니까? 요즘 애들 분유 먹고도 충분히 건강하게 잘만 크는데요. 웬 고리적 얘기를 하나 싶어서 조리원에서 다투기도 많이 했어요. 안 그래도 호르몬 때문에 눈물 줄줄 나오는데 남편까지 그렇게 나오니 더 서럽더라고요. 시아버지랑 저희 친정에서도 알게 되어 남편 구박하고 산모 회복해야 하는데 젖 가지고 그러면 안 된다고 고리타분한 시어머니들도 젖 가지고는 안 그러는데 남편이 왜 그러냐며 한 소리 했죠. 그제서야 입을 닫던 남편이었습니다. 육아에 대한 간섭은 조리원 퇴소하고 집에 와서부터 본격적인 시작이었어요. 여보, 애가 속싸개에 꽁꽁 싸져 있으면 답답해. 당장 풀어. 무슨 소리야. 아직 모로반사 때문에 적어도 백 일 전후까지는 좀 싸놔야 해. 애가 답답해서 얼굴 빨개지는 거 안 보여? 당신이 그러고도 엄마야? 하더니 아이 속싸개를 벗기더라고요. 아직 신생아인 아이는 당연히 허전하고 몸이 제멋대로 움직이니 더 경기하듯 울고요.
보다 못한 산후도우미 이모님이 남편한테 잘못 알고 있는 것 같다며 지금은 속싸개로 꽁꽁 싸놔야 안정을 찾는다고 설명해주니 아무리 그래도 애가 누에고치도 아니고 답답해 보인다면서 잘 때는 풀어놓겠다고 고집을 부리더라고요. 애 낳고 나니 미친 건가 싶더라고요. 안 그랬는데 왜 이러나 싶어서 걱정도 됐고요. 제가 도우미 이모님한테 그냥 냅둬 보라고 했어요. 남편 고집을 좀 꺾어놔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날 밤 아이 속싸개를 살짝 풀고 재웠습니다. 예상대로 아이는 팔다리를 마구 휘저으며 놀라서 깨기를 수십 번. 때마다 일어나 남편이 아이를 달래려고 했지만 잘 안 됐어요. 나중에는 우는 애 두고 그냥 자대요. 힘드니까 제가 알아서 하라면서요. 어이가 없었죠. 제가 남편 깨워서 이제 속싸개 채워볼 테니 잘 봐라 하고 속싸개 채웠더니 아이가 귀신같이 다섯 시간 통잠 자대요. 저는 육아 서적 많이 읽었고 인터넷으로도 열심히 공부했어요. 회사 다니는 중에도 틈틈이 시간 내어 산모교실이며 육아에 대한 강의도 열심히 들으러 다녔고요. 반면 남편은 뭘 했나 모르겠습니다. 아이 낳으면 차 바꿔야 한다며 신상 승용차 스펙이나 열심히 비교하고 야구나 보면서 육아에 대해 공부는 일절 안 했거든요. 게다가 남자들끼리 육아 얘기 많이 하긴 하나요? 저는 친구들이랑 카톡으로 매일 하는 얘기가 임신, 출산, 육아 얘기였는데요. 그래서 더 화가 났죠. 저도 애 처음 낳아보는 거라 초보 엄마이긴 해도 그렇게 공부한 제가 더 잘 알면 잘 알았지. 책 한번 안 들여다보고 인터넷 검색도 제대로 안 해본 남편이 저보다 잘 알까요? 그렇다고 해서 대놓고 무시할 생각은 추호도 없었는데 자꾸 이런 식으로 우겨대니 짜증이 나더라고요. 그렇게 사이에 금이 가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저희 사이가 이렇게 되니 남편도 빈정상해서 더 육아에 입대고 저를 무시하기 시작했어요. 하루는 분유 타는 저를 빤히 보더니 또 트집을 잡더군요. 이유식 안 해? 애 백날 첫날 분유만 먹이려고? 무슨 소리야. 이유식 시작하려면 멀었어. 이제 삼 개월인데 벌써 무슨 이유식을 먹인다 그래? 좀만 찾아봐도 나와. 분유 먹으면 육 개월은 돼야 이유식해. 젖도 못 먹은 불쌍한 우리 애. 영양가도 없는 분유 먹어서 애가 잘도 크겠다. 뭐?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잖아. 자꾸 그놈의 젖타령 할래?
그렇게 티격태격 싸우게 됐고 제가 육아책이라도 제대로 정독하고 나서 말해도 늦지 않는다며 최대한 좋게 말했어요. 남편은 남자가 육아 알아서 뭐 하냐며 여자가 잘하면 됐지 이러면서 앞뒤 안 맞는 궤변을 늘어놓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잘 알아봤고 지금 잘 하고 있지 않느냐고 하니까 모든 게 영 엉성하고 별로래요. 엄마 같지가 않다며. 그렇게 후려쳐대고 말도 안 되게 우겨대니 정말 우울증 심하게 오더라고요. 가뜩이나 저는 육아휴직 내고 아침부터 밤까지 고군분투하며 어린 아이 키우고 있는데 남편은 아이 낳기 전후 변함없이 그대로 회사 출근해서 일하고 몸 하나 상한 것 없이 일상에 변함이 없어 보이는 데다 애 낳고 돌변해서 저를 무시하니 남편에 대한 사랑이 싸그리 사라지더군요. 가뜩이나 애 낳고 나면 이백 일 전후로 머리카락이 엄청 빠지는데 스트레스 때문인지 그냥 집히는 대로 빠지더라고요. 정말 심각하게 탈모가 와서 어느 날 친정엄마가 집에 오시더니 보고 우시더라고요. 안 그래도 제가 아기 낳고 남편이랑 자주 다퉈서 걱정하셨는데 탈모도 심하게 오고 몸도 약해져 감기를 달고 사니까 친정에서 제가 너무 걱정된다며 수시로 한약을 보내셨어요. 남편 보라는 듯이요. 남편이랑은 사이 나빠진 이후로 제가 끼니 챙겨 먹는 것도 신경 안 썼거든요. 육아 참여도? 몸 힘든 건 안 하려고 하더군요. 바운서 가끔 흔들어주거나 그냥 눈 마주치며 웃는 정도? 딸랑이 가끔 흔들어주고요. 그럴만도 한 게 애 안는 폼도 엉성해서 아이가 남편 품에만 가면 자지러지게 울어요. 그럼 좀 더 편한 자세를 연구해야 하잖아요. 그냥 저한테 주면서 역시 애는 엄마 품이 최고라고 먹적게 웃더군요. 친정에서 그러더라고요. 정 뭐하면 이혼해도 괜찮다고. 정서방 결혼하고 저렇게 돌변할 줄 몰랐다면서 요즘 시대에 이혼 흠도 아니니까 더 마음이랑 몸 상하기 전에 정리하려면 해라. 아이까지 우리가 책임질 테니 뒷일 생각하지 말고 오라고 하셔서 펑펑 울었습니다. 그나마 친정이 저에게 비빌 구석이었어요. 그래도 아이한테 아빠인데 최대한 노력해보고 이혼해도 늦지 않겠다 싶었어요. 친정아빠가 시아버지께 직접 전화를 드렸나 보더라고요. 정서방이 말도 안 되는 육아 지식으로 딸을 힘들게 하고 무시하는데 알고 있냐고. 이혼까지 생각 중이라고 하니 시아버지가 죄송하다고 하며 남편을 쥐잡듯이 잡으셨다네요.
남편도 그제야 미안하다며 더는 무시하지 않고 육아 공부도 더 열심히 하고 열심히 아이 보겠다 숙이고 오더군요. 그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기에 남편에 대한 마음이 바로 회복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저렇게 숙이고 나오니 아이 아빠니까 받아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날 이후로 일부러 남편을 더 시켰습니다. 아이가 울어도 일단 더 안아보라고 했고 분유 타는 것도 계속 어렵다고만 하지 말고 알아서 하라고 했습니다. 처음엔 좀 노력하는 듯 싶더니 나중엔 힘들다고 못하겠다고 하대요. 그러면서 원래 엄마가 하는 거라며 아빠는 돈만 벌어다 주면 된다는 뻘소리를 하지 뭐예요. 제가 육아휴직 중이니 사내부부인 게 뇌에서 지워졌나 봐요. 뭔 소리냐고, 엄연히 맞벌이라고. 그럼 내가 복직하면 그제야 육아 반반 똑같이 할 거냐고 하니 그건 또 아니라네요. 어찌 되었건 제가 엄마니까 무조건 희생해야 한다며, 그리고 아빠로서 육아에 입대는 건 당연하다고 다시 우기더라고요. 그것도 육아에 대한 관심의 일종이라고, 책이나 인터넷이 전부가 아니지 않냐고 헛소리 하는데 그 소리 듣다 보니 현기증까지 나더라고요. 스트레스가 갑자기 확 몰려왔습니다. 그날 이후부터 우울감 엄청 심해졌고 그냥 다 놓고 죽어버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런 날들이 계속되니 결국 제 발로 정신의학과까지 가게 되었어요. 너무 힘들어서 아이한테 웃어줄 힘도 없어지니까 이거 이도저도 안 되겠다는 생각에 약이라도 먹으며 일단 버텨보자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예상대로 정신의학과에서는 제가 산후우울증에서 심화된 중증 우울증이라고 하였고 약물 치료와 상담 병행하면서 같이 노력해보자고 하는데 펑펑 울었습니다. 혼자 노력해서 될 일도 아닌데 저 혼자 뻘짓하는 것 같아서요. 그랬더니 이런 경우에는 부부 상담도 필수라며 꼭 이 병원 아니더라도 다른 곳에서 남편 데려가 부부 상담 받게 하라고 하시더군요. 일단 그렇게 처방받은 약 먹으며 최대한 남편 투명인간 취급하고 버텼습니다. 속으로는 그런 생각까지 들었죠. 딱 돌까지만 기다려보겠다고. 그때까지 남편이랑 최대한 노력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이거는 가망이 없는 부부 사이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최대한 돌려 말해서 남편에게 나를 좀 믿고 이해해달라고 했고 서로 무시하는 행동이나 언행은 하지 말자고 했습니다. 남편은 자기도 우리 사이 이렇게 안 좋게 된 거 너무 싫다며 다시 노력하겠다 하더군요. 근데 육아에 입대는 건 막지 말래요. 제가 항상 엉성해 보이고 아이한테 더 잘했으면 좋겠어서 그러는 거라며 다 아이 잘 되길 바라는 바람으로 말하는 거니까 저도 너무 고깝게 생각하지 말고 일단 들어보라네요. 그냥 도돌이 표였죠. 더 얘기하기도 싫더라고요.
아이가 내내 누워 먹고 자고 싸고만 반복하던 날을 지나 어느덧 꽤 자라 눈 마주치며 웃고 이유식도 먹고 뒤집기도 하게 되었어요. 아이의 발달이 버라이어티해지면서 남편의 헛소리도 늘어만 갔죠. 왜 아이한테 많이 웃어주지 않느냐. 눈 마주칠 때마다 억지로라도 웃어라. 그게 진짜 엄마다라고 하질 않나. 이유식이 왜 이렇게 되직하냐. 혹은 왜 이렇게 묵냐. 애 옷 색깔이 왜 이런 거냐. 흰색만 입으면 자폐 생긴다 등등. 별 이상한 트집 잡으며 호들갑. 아이 유모차 태우고 셋이서 외출이라도 하게 되면 더 가관입니다. 집에 오면서 싸우지 않은 날이 없었네요. 본인이 이거 입히자고 해놓고서 왜 이거 입혔냐, 내가 입힌다고 했을 때 왜 안 말렸냐, 엄마면 당연히 이 옷 불편한 거 알 텐데 왜 가만히 있었냐 하질 않나. 제가 외출 준비에 너무 바빠 아이 모자를 안 챙긴 날에 주차장에서 난리 법석을 피우며 애엄마가 모자도 안 챙기고 뭐 했냐고, 애 머리로 바람 든다? 감기 걸린다며 별 지랄을 다 떨어서 옆에서 보던 어떤 중년 아주머니가 남편이 시어머니보다 더 독하다고 쯔쯔거리며 지나갔던 일도 있네요. 예전 같았음 남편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할 때마다 화내고 싸웠었는데 나중엔 그러기도 싫더라고요. 무기력해져서 말 섞기도 싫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육아 때문에 힘들고 남편 때문에 정신적으로 지쳐있어서 입맛도 없어졌고요. 그러니까 또 저보고 밥 안 먹는다면서 난리 난리. 엄마가 억지로라도 밥을 먹고 힘내야지. 입맛 없다고 안 먹으면 엄마 자격도 없다면서 또 비아냥대는 겁니다. 그때가 아이 구 개월쯤이었어요. 아이가 여기저기 잡고 서면서 자주 꽈당하고 이유식 거부도 심해져서 밥도 잘 안 먹을 때였죠. 밤에는 이앓이 때문에 한 시간에 한 번씩 울었을 정도로 저는 낮과 밤이 피폐해져 있었을 때였어요. 정신과 갈 시간도 없어서 처방받은 우울증 약도 못 먹은 지 꽤 됐는데 그것 때문인지 아니면 정말 남편이 지긋지긋하고 육아고 뭐고 다 때려치고 싶은 마음 때문이었는지는 몰라도 제가 앞치마를 남편에게 던져버리며 말했습니다. 그놈의 엄마, 엄마, 엄마. 나는 엄마이기 전에 사람이야. 나 너무 힘들다고. 그렇게 애 키우는데 척척박사인 당신이 한번 애 키워봐. 나는 이제 아무것도 못하겠다. 하고 그대로 차키랑 지갑 들고 밖으로 나와버렸습니다. 친정엄마한테 가끔 맡기긴 했어도 한두 시간 내외였지 그렇게 남편한테 아이 맡겨버리고 나온 건 처음이었습니다. 그런 생각도 나중에야 들었지 당시엔 정말 머릿속이 터져버릴 것 같아서 이대로 한강물에 뛰어내리고 싶을 정도로 저는 제정신이 아니었습니다. 너무 화가 나고 가슴이 터질 것 같아서 미쳐버릴 정도였죠.
차를 끌고 눈물을 펑펑 흘리며 정신없이 어느 유원지를 달렸고 날은 어두워져 있더라고요. 강가에 비친 가로수를 보니 그제야 아이 생각이 제대로 나대요. 그래도 애 아빤데 설마 애를 굶기진 않겠지. 울면 지가 어떻게든 달래주겠지. 지 아들인데 하며 스스로를 달랬어요. 차 안에서 펑펑 울고 마음 좀 식히다 보니 자정이더라고요. 집으로 차를 돌렸습니다. 그렇게 도착했는데 현관 문 밖에서부터 저희 아들 울음소리가 들리더라고요. 문 열고 들어가니 남편 안경을 삐뚤어져 머리부터 바지까지 땀 범벅이고 애 달래느라 고생하고 있더라고요. 부엌은 분유며 이유식이며 준비한다고 엉망진창 해놓고 애 달랜다고 아기띠도 꺼내서 해봤는지 여기저기 널브러져 있고 가관도 아니더라고요. 아이는 저 보자마자 울며 손을 뻗고 급하게 아이 안아올리니 남편이 한숨을 쉬며 그제야 허리를 피더군요. 저더러 애 놔두고 그렇게 가버리면 어쩌냐며 자기가 지금까지 얼마나 개고생을 했는지 아냐고 소리 지르대요. 일단 애 재우고 얘기하자고 했고 재우고 나와보니 남편이 거실에서 캔맥주 하나 따며 숨 고르고 있더라고요. 그 잠깐 애 보는 게 그렇게 힘들었니? 애는 울고불고 이유식도 분유도 안 먹는다 난리치는데 하늘이 노래졌어 아주. 네가 그러고도 엄마니? 하늘이 노래질 정도로 힘들었어? 나는 그걸 매일 겪었어. 네 말대로 그러고도 엄마니까. 아니, 힘들었던 건 알겠는데 아, 네가 이러면 엄마 자격도 없는 거지? 그 말에 그동안 고생했던 지난날이 주마등처럼 떠올라 또다시 눈물이 나더군요. 이 사람과는 잘해볼 여지도 없고 갱생 가능성도 없는 것 같아 더 비참하던데요. 당신은 어떤 자격으로 나한테 자격 운운하는 거야 대체? 당신은 여자이기 전에 사람이기 전에 엄마야. 정 내가 싫으면 이혼해. 이혼하고 당신이 아이 데리고 가서 살아. 나는 양육비 주면서 주말에나 만나도 되니까. 핏대까지 세우며 큰소리치는 남편이었습니다. 이렇게 살얼음판 같은 관계에서 이혼 이야기가 안 나오는 게 이상했죠. 그런데 생각과는 다르게 애를 저더러 키우라는 게 황당하더군요. 그렇게 홧김에 말은 내뱉어놓고 제 눈치를 싹 살피는 게 너무 경멸스럽더라고요. 이혼하자고? 그, 그, 그래! 이혼해! 아이를 나한테 준다는 말은 친권을 포기하겠다는 말이야? 미쳤어? 내가 친권을 왜 포기해? 양육권만 넘긴단 얘기잖아. 주말에 아이 만나러 오고. 왜 당신 멋대로 하고 나한테 통보해? 뭐? 나는 그러고 싶지 않은데? 뭐? 무슨 말이야?
당신이 아이 키워. 걱정했는데 오늘 하는 거 보니 노력은 하네. 당신 나보다 좋은 아빠 될 수 있을 것 같아. 우리 집보다 당신네 집이 더 부자고 나보다 아이 더 잘 서포트 해줄 수 있어. 아들은 아빠 밑에서 커야 크게 자란대. 당신도 그걸 바라지? 아, 아, 아니 무슨... 됐어. 그래, 이혼하자. 내가 친권 포기하고 깔끔하게 나갈게. 하며 제가 짐을 챙겼습니다. 사실 무리수였죠. 남편이 진심으로 말한 게 아니라는 걸 제가 캐치했기 때문이에요. 지도 오늘 생고생하면서 저한테 감정이 쌓였을 테고 홧김에 아무 말이나 내질러버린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저도 아이 포기하고 이혼하겠단 말을 한 겁니다. 그런 저를 남편이 급하게 잡더군요. 아이를 포기하면 어떡하냐면서 눈물까지 그렁그렁 하는 걸 못 본 척하고 그대로 호텔로 왔습니다. 남편한테 전화도 오고 카톡도 계속 오더라고요. 아이 깨면서 엄마 찾는데 어떡하냐고 저보고 비정한 엄마라면서 원망하는 카톡도 오길래 아이 생각이 나서 눈물이 비오듯 흘렀습니다. 부부싸움 때문에 죄 없는 아이만 고생하는 것 같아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다음날 새벽 여섯 시 남편 출근할 때쯤 되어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남편은 예상대로 또 만신창이가 되어 아이를 안고 있었고 아이는 웬일로 남편 품에 곤히 안겨 자고 있더라고요. 그런 아이를 제가 받아 침대에 눕혔고 그런 저를 남편이 말없이 보다가 눈물을 뚝뚝 흘리더군요. 머리는 엉망진창이 되어 있었고 아이한테 시달렸는지 옷은 목이 다 늘어나 있고 바지엔 분유가 흘러 꼴이 참 보기 안 좋더라고요. 미안하다고 무릎을 털썩 꿇는데 너무 놀랐습니다. 자기도 자기가 왜 그런지 모르겠다네요. 여자인 저는 좋았는데 엄마인 저는 너무나 미웠답니다. 자꾸만 빈정대고 싶고 트집 잡고 싶고 시비 걸고 싶어 미치겠는데 이 마음을 어떻게 다스릴 수가 없었다면서 끄끄대며 울기 시작하는 남편을 보고 제가 너무 놀랐어요. 일단 출근하라고 하고 씻겨 보냈습니다. 그런 남편을 출근해 보내고 나니 정신과 의사가 하신 말씀이 생각이 났죠. 남편의 어린 시절에서 정서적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이 있을지도 모른다고요. 순간 남편 다섯 살에 떠나신 시어머니 생각이 났죠. 그래서 시아버지께 전화를 드려 여쭤봤습니다. 갑자기 이런 질문해서 죄송하지만 이혼하시고 남편 어머니 떠나실 때 남편한테 어떻게 설명하셨냐고 하니 얼머무리며 말씀 못하시다가 뒤늦게 얘기해 주시더군요. 그때 홧김에 남편한테 네 엄마가 너 버렸다! 이렇게 말했다네요. 그 얘기 듣고 충격받은 남편은 그날 이후로 엄마라는 단어를 입에 올리지 않고 엄마를 찾지도 않았다고.
그래서 시아버지는 아들이 엄마를 쉽게 잊었구나 생각하고 별 정서적 케어를 하지 않으셨다고 하네요. 사실 남편은 엄마에 대한 그리움과 결핍 때문에 저에게서도 엄마 냄새를 찾던 사람인데요. 남편을 설득해 정신과 상담을 받아보게 했습니다. 처음엔 싫다고 하더니 이내 마음 먹은 듯 착실하게 상담 다니더군요. 그리고 거짓말처럼 상황이 좋아졌습니다. 남편은 예상대로 자신이 어머니에게 버림받았다고 생각하여 가슴속에 큰 분노가 있던 상태였습니다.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그토록 미워하던 어머니의 모습이 되자 저를 떠난 어머니의 모습으로 투영시킨 거죠. 그래서 자꾸만 터져나오는 분노를 저에게 시비로 풀었던 거고, 그러면서도 제가 제대로 엄마 노릇을 하길 바라며 모순적인 모습을 보였던 겁니다. 많이 복잡했던 심리 상황이었고 남편도 힘들어 했었답니다. 어찌되었든 그렇게 자신의 마음을 몇십 년 만에 들여다보게 되었고 능력 좋으신 상담 선생님 덕분에 점차 치유해 갔습니다. 시아버지로부터 제대로 이야기도 들었고 어머니가 자신을 버린 게 아니라는 사실을 알자마자 펑펑 울었다고 해요. 시아버지도 자신이 너무 무심했다며 후회한다고 우셨습니다. 남편도 상담 받으면서 저한테 예전처럼 부드럽고 자상해졌고 지난 날에 대한 반성인지 더 잘하려고 노력했어요. 아이 잘 키워보려고 육아책을 저 몰래 몇 권 샀었지만 책을 펼치지도 못했다네요. 보면 자꾸 분노가 올라와 육아 관련된 글이며 영상이며 아무것도 못 봤다더군요. 나중에 모든 걸 알게 되니 남편이 왜 육아에 대해 찾아보지도 않았는지 이해가 가더라고요. 아마 어머니 생각에 못 견뎠겠죠. 돌까지만 참고 이혼하려 했던 저희는 아이 돌을 기점으로 다시 관계가 회복됐습니다. 모든 오해를 풀고 남편도 저도 전보다 행복해졌고 어쩔 땐 눈물이 날 정도로 지금의 안정된 상황이 벅차오르게 좋아요. 저는 아이 육 개월만 더 키우다 복직하려 합니다. 그리고 남편은 육아휴직을 냈어요. 다행히 저희 회사는 남자도 육아휴직 내는데 자유로운 편이라 쉽게 승인이 났네요. 그렇게 육 개월 뒤에 바톤 터치하고 저는 회사로 돌아갈 거고 남편은 아이 아빠로 최선을 다하게 되겠죠? 남편이 아이 키우며 지난날의 상처를 치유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은 자신의 마음을 잘 들여다보며 살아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야 제대로 성장하는 것 같습니다.